와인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가는 뱅뱅뱅 12번째 시간입니다. 와인을 잔에 따른 후 그 잔을 한 방향으로 빙빙 돌려주는 행동을 스월링이라고 하는데 어떤 때는 눈에 거슬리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왜 스월링을 할까요? 와인 한 병에는 포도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향인 1차 아로마, 양조 과정에서 생기는 향인 2차 아로마, 병숙성 과정에서 발생하는 향인 3차 아로마가 복잡하게 숨어 있습니다. 스월링을 하게 되면 와인이 공기와 접촉하면서 와인 속에 있던 방향성 물질이 산소와 결합하여 특유의 향이 발산되는데 이때의 향을 특히 부케라고 합니다. 따라서 스월링을 하면 향과 맛이 더 또렷해지고 질감이 부드러워지며 전반적으로 마시기 좋은 상태가 됩니다. 또 하나 스월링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게 있는데 바로 와인의 눈물입니다. 스월링을 한 후 와인잔을 내려놓으면 와인잔 안쪽 표면에 와인이 점액처럼 서서히 맺히다가 흘러내리는 현상을 볼 수 있는데 이 내벽을 흘러내리는 방울의 흔적을 와인의 눈물이라고 합니다. 이탈리아의 물리학자 마랑고니는 두 유체 간의 표면 장력의 차이로 이 현상을 아주 과학적으로 규명한 바 있지만 결론만 말한다면 흘러내리는 눈물의 속도가 늦으면 늦을수록 점도가 높고 장기 숙성을 견뎌낸 알코올 도수가 높은 좋은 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와인잔 돌리는 것을 결코 주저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스월링을 하는 것은 허세가 아닌 맛을 위한 것이다.